여러분들하고 나눌 주제는 어, 왜 낙심하는가 세 번째 주제예요. 세 번째 주제인데 어, 제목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어, 나만 겪는 일이 아니다. 나만 겪는 일이 아니다. 오늘 경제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 경제학의 이 기본 전제가 있어요. 경제학의 기본 전제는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무한한 욕망을 충족시킬 수 있는 재화나 용역, 재화나 서비스는 이렇게 유한하다는 거예요. 그 이 경제학의 기본 전제에서 출발한다면 우리는 모두 다 낙심할 수밖에 없는 태생적인 환경 속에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욕망은 무한한데 그 무한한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모든 물질이나 재화나 서비스나 이런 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frustration, 어떤 욕망의 좌절, 낙심의 상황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이 경제가 이런 원리 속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지난 뭐 육백여 년 동안 우리가 경제가 발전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환상이에요. 더 많은 좌절이 발생하는 것이죠. 어쩌면 경제 상승률이나 뭐 경제 성장률보다도 늘 인간의 기대 상승치가 더 급속히 성장하기 때문에 이걸 따라갈 수 있는 경제는 없어요. 그러니 인간은 더 많은 것을 보면 볼수록 더 많이 소유하고자 하고, 더 많이 소비하고자 하고, 또는 더 많이 축적하고자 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인간이 경제 패러다임 속에서는 누구도 쉽게 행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제 상황 속에 우리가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점점 더 낙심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우리 위 세대보다도 우리는 더 낙심하고, 우리보다도 우리의 자녀들은 더 많이 낙심하는 그런 상황이 점점 전개되고 초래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문제는 이런 상황이 여러분 절대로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을 이렇게 돌파하기 위해서 전혀 다른 접근을 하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 틀 속에서 사고해가지고서는 이 틀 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계속 하다가는 우리는 출구를 못 찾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생각하는 틀을 바꾸자, 생각하는 관점이나 사고하는 이 시각을 바꾸자. 이걸 우리는 패러다임 shift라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틀 자체를 바꾸자는 거예요. 보고 있는 관점 자체를 바꾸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틀 자체를 바꾸는 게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은 저와 여러분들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 바라보는 틀, 바라보는 패러다임을 통째로 바꾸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뭐 예컨대 이런 것이죠. 뭐 돈이 없으면 난 불행해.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지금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사고의 보편적인 틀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나 왜 돈이 없는데 왜 불행해? 돈이 없다고 해서 왜 나는 낙심해야 돼? 왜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내 마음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내 마음을 붙들어야겠어. 돈을 쫓아서 일생 내가 허비하기보다는, 그 돈을 쫓아서 정신없이 살아가기보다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내 마음, 낙심하거나 때로는 교만해지거나 우쭐대거나 자랑하거나 하는 이 마음을 좀 붙들어야겠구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패러다임을 바꾼다고 말하는 것이고, 구원이란 본질적으로 이런 패러다임 shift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슨 하나님을 믿는다, 구원받았다 그러지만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틀 속에 갇혀가지고서는 구원을 받았는지 뭐 십 원을 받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얼마를 받았는지 여러분 알 수가 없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본질적으로 우리를 충분히 충족시킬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낙심하는 상황은 무슨 이십일 세기의 일이 아니고 십육 세기부터 시작된 얘기도 아니고 인간이 이 땅에 존재하면서부터 시작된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어떤 국가나 어떤 상황을 막론하고 인간이 실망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은 그 시대로부터 답을 얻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시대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시대에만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대 속에서 답을 찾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이런 상황이 주어진다면 어떤 인간에게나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낙심이 되는 이런 어려운 환경들이 주어진다고 한다면 인간으로부터 이 문제를 찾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 누구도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서 인간이 주는 지혜, 인간이 제시하는 방법으로 이 문제를 본질적으로 벗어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이 문제는 인간 이상의 존재, 초월적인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답을 찾을 수밖에 없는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는 신앙이라는 결단을 하고, 좋다 그러면 나는 통째로 그냥 뿌리째 내 인생의 패러다임을 바꿔보겠다. 그래서 이제 믿음을 결단하고 모든 상황을 믿음의 관점으로 한번 보기로 시작하자. 그러면 문제가 없냔 말이에요. 아니요. 새로운 문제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 전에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전혀 다른 문제, 또 다른 문제들이 우리를 사로잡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가 패러다임을 바꿨더니 편해지기는커녕 더 어렵고 복잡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전에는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겪는 거니까, 익숙한 낙심이니까, 늘 우리를 낙심케 하는 상황이니까, 늘 습관처럼 버릇처럼 그걸 우리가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낼 수도 있겠지만, 아니 이제 좀 믿어보겠다고, 좀 다르게 살아보겠다고, 이제 신앙생활 좀 잘 해보겠다고 그 패러다임을 통째로 바꿨더니 웬걸 이건 더 어려운 일이 일어나고 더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현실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은 그런 면에서 정직하게 그렇게 패러다임을 바꿨더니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충실히 따라가던 사람들이 얼마나 큰 낙심을 만나게 되는지를 정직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은 아브라함이건 이삭이건 야곱이건 믿음의 조상들이 겪었던 그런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건 여호수아건 이런 사람들이 대단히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만났는데 그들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오는 믿음의 사람들, 두고두고 오는 우리가 성경에서 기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낙심의 상황들을 만났지만 그 상황들을 어쨌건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낙심거리를 만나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걸 만났지만은 이겨낼 수 있었다는 얘기를 우리는 듣게 됩니다. 제가 그 얘기를 이 메시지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릴 텐데 십일 장 삼십이 절 이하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 뭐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모세나 이런 사람들 이외에서 이외에 계속해서 더 열거하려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훨씬 더 많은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예언자들, 믿음의 행위로 그들은 나라를 무너뜨리고 정의를 실천하고 약속된 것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사자와 불과 칼의 공격을 막아냈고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었으며 전쟁에서 이겨 외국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여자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랑한 이들을 맞아들이기도 했습니다. 고문을 당하면서도 더 나은 부활을 사모한 나머지 굴복하고 풀려나가는 것을 거부한 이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학대와 채찍질을 기꺼이 받았고 쇠사슬에 묶여 지하 굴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돌에 맞고 톱으로 켜져 두 동강이 나고 살해되어 싸늘한 시체가 된 이들의 얘기도 있습니다.
짐승 가죽을 두르고 집도 친구도 권력도 없이 세상을 떠돈 이들의 얘기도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혹독한 세상에 가장자리로 다니면서도 최선을 다해 자기 길을 갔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는 누구도 이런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아직 만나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신앙의 길을 간다는 것은 꽃길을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관점을 통째로 바꿨더니 눈앞이 환해지고 신양로 대로가 나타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길을 가기 위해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낙심하는 것에서부터 벗어나는 구원을 경험하지만 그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은 믿음이 가져다주는 새로운 상황 속에서 더 엄청난 낙심거리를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는 세상 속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모두 가는 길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더 철저한 외로움, 저 철저한 어떤 그런 갈등이나 대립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전체를 때로는 대적해야 되는 그런 엄청난 상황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시편에서 얘기했듯이 정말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는 상황, 어느 누구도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브리서에 나오는 믿음의 열전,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상황들을 다 이겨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겨낸 것입니까? 도대체. 저는 오늘 이렇게 믿은 이런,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우리가 들음으로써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예견하고 이 상황들을 우리가 맞닥뜨릴 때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이걸 이겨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나만 겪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선배들이 다 겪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면, 믿음의 길을 가면 이런 고난이 오더라도 견뎌낸다는 것입니다. 견뎌낸다는 것. 그렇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패러다임 shift를 했더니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걸 이겨낼 수 있는, 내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내 안에서 이런 힘들이 솟아난다는 것, 이게 신앙의 힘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동생 야고보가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볼 때 이해가 안 됐어요. 좀 우리 형이 돌았구나. 그래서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형을 집으로 좀 데리고 와야겠다. 그래서 예수님이 집회하는 모임을 갖는 현장에 찾아갔어요. 그 형 좀 나와보시오. 집을 좀 갑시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거들떠 보지도 않아요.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요 자매냐?
밖에 어머니와 형제들이 있는데 그들을 앞에 두고 누가 내 부모요 누가 내 형제인가를 묻고 자문자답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일하야 부모요 내 어머니요 내 형제라고 말합니다. 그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이 얘기가 됐겠어요? 집으로 돌아오면서 속으로 결심을 했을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내 형이 아니구나. 의절해야 되겠구나. 관계를 정리해야 되겠구나. 어머니가 찾아오고 형제가 찾아와도 모른 채 하는 저 매몰찬 형은 우리 가족일 수 없다. 이런 마음으로 돌아왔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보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그는 십자가라는 고난, 부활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그가 세상을 보는 모든 관점이 통째 바뀌면서 그에게 이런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이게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낙심하게 하는 상황, 그런 시험, 그런 고난들이 닥쳐오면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지만은 그런 고난을 이해하지 못했던 야고보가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 시험, 그 고난, 그 낙심, 그 좌절, 그 절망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통째로 바뀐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고난이 해석되었기 때문이에요. 십자가가 깨달아졌기 때문입니다. 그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죠. 이 모든 고난 너머에 있는 영광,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어려움과 우리를 낙심케 하는 이 모든 상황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고난을 겪으시고 고난을 이기신다는 것을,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통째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고난은 우리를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어려운 시험 가운데 우리를 버려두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 지금 말합니까? 그게 인내, 인내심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일을 시작하는 건 능력이에요. 그러나 그 일이 마무리되는 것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에요. 인내하는 자만이 마무리 짓는 것입니다. 인내하는 자만이 완주하는 것입니다. 누가 마라톤을 끝까지 뜁니까? 인내하는 자만이 마, 마, 마지막까지 뛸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낙심이 주어지는 이유, 하나님께서 낙심을 허락하는 이유, 그 이유는 우리가 이 낙심 가운데 견뎌내는 것을 보고 계신 것이고, 견뎌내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시하고 지켜보시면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홀로 겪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만 겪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이 고난을 겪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놓치면은 우리는 넘어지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에 가서 만나야 되십니까? 이렇게 편안한 안락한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받는 현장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고난, 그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때 하나님께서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그 자리에, 그 현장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까? 고난의 현장으로 가십시오. 어려운 삶의 자리로 가보십시오. 하나님 거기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만 이 고난, 이 낙심을 경험하고 있지 않다는 것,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심지어 순교자들을 주님께서는 허락하십니다. 순교란 이정표와도 같은 것입니다. 이해 안 되는 낙심의 상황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순교자라고 하는 이정표를 바라볼 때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에 나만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순교자를 받고 계십니다. 홀로 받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그 모든 것을 견디실 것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인내하면 우리가 드디어 온전한 사람이 되게 되고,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부족감, 결핍감으로부터 자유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견뎌낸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가난에 처해도 되고 부요함에 처해도 되고 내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나는 만족하는 법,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능력 주시는 자 아래서 난 무엇이든지 가능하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했지만 왜 이렇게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제게 닥칩니까? 왜 이럽니까? 그렇게 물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모세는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살인을 저질렀어요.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 그를 도망자로 내버려둡니다. 그는 너무나 낙심이 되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던 사십 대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팔십이 대까지 그는 방랑자처럼 은둔자로, 도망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정작 너무 낙심이 돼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붙들어서 이렇게 세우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들을 감당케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 낙심할 수밖에 없는 시간과 상황은 그에게 인내심을 심어주는 시간이었어요. 그 인내심은 그를 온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성경은 모세야말로 이 지상에 살았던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왜 인내하고 있습니까? 제가 왜 인내하고 있습니까? 이 인내가 우리를 어떻게 바꿀 것입니까? 온유한 사람으로 바꿔가겠죠. 견딜 수 있는 사람, 견뎌서 이겨내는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읽어드린 히브리서 십일 장 뒤에 십이 장은 이렇게 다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길을 개척한 이 모든 사람들, 이 모든 노련한 믿음의 대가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들이 열어놓은 길을 따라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달리 가, 달려가십시오. 절대로 멈추지 마십시오. 영적으로 군살이 붙어도 안 되고 몸에 기생하는 죄가 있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참여한 이 경주를 시작하고 완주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셨는지 배우십시오. 그분은 앞에 있는 것, 곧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결승점을 지나는 기쁨에서 눈을 떼지 않으셨기에 달려가는 길에서 무엇을 만나든 심지어 십자가와 수치까지도 참으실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달려가는 길에 우리가 겪어야 할 수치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눈을 떼지 마시고 주저앉지 마시고 견뎌내시고 끝까지 완주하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자 하는 그 목적지에 이르게 될 것을 믿으십시오. 이왕 경제 얘기를 했으니까 경제 얘기로 끝을 내자면, 경제학의 원론은 전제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인간, 인간은 이 경제 상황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 순서를 바꿔야 하는 것이죠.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다. 그 무한한 욕망을 충족시킬 재화는 유한하다. 이 전제에서 모든 경제 이론을 짤 것이 아니라, 첫째, 인간의 욕망은 무한하다. 그러나 이 욕망을 충족시킬 재화는 유한하기 때문에 무한한 욕망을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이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은 없다. 그렇습니다. 경제학은 경제, 실물 경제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심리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전제, 가만 내버려두면 무한히 탐욕해지는 이 인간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실물 경제를 다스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요, 더 급한 일이요, 더 앞서야 할 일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 것 반면에, 무한한 욕망을 채우려고자 끊임없이 소진되어가는 삶은 가장 어리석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이 낙심을 조장하고 일부러 낙심하게 만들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 시스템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거대한 영적 세력을 배후에 두고도 누가 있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이 패러다임에서 벗어났다면, 구원이라는 패러다임으로 옮겼다면, 진정한 구원을 우리가 받았다면, 누린다면, 우리는 이들이 우리에게 강요하고자 하는 이 패러다임에서 과감히 떨쳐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오는 새로운 낙심조차도 우리는 한 가지를 기억함으로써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만 겪는 게 아닙니다. 이 시대만 겪는 게 아닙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겪어냈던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신다는 것, 함께 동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오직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오전 예배 때 그랬습니다. 오늘 이렇게 더위를 여러분만 겪습니까? 삼십칠 도가 되면 여러분만 겪는 더위입니까? 우리 모두가 겪는, 겪는 더위예요. 한반도에 어려움이 오면 우리만 겪습니까? 한국민 전체가 겪는 거예요. 이 지구가 몸살을 하면 우리만 겪습니까? 모두가 겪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패러다임은 무엇입니까? 나만 겪지 않는 고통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겪는 고통에도 참여하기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홀로 고통받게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의 고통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에요. 한 작가가 남편 잃고 아들 다섯 달 만에 잃었을 때 하나님께 왜 내 남편, 내 아들 다 데려가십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잘 믿겠다고 하는 사람에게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렇게 기도했을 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그 일이 너한테 일어나면 왜 안 되는데?
왜 내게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그렇습니다. 가족을 잃는 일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누구나 겪는 일은 아닐지라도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일이 내게 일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한다면 그 일이 일어난 사람에게 다가가서 함께 울고 함께 품어주고 함께 위로하는 것이야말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아야 하는 삶의 방식 아니겠어요? 나만 겪는 일이 아니라면 그 사람만 겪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렇게 비난받습니까? 우리가 이런 좋은 환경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목적입니까? 아니요. 아픈 사람 찾아가서 아픔을 안아주고, 우는 사람 찾아가서 우는과 함께 울어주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우는 것 외에. 웃는 사람 곁에서 함께 웃어주는 것, 그게 구원받은 삶이요, 우리가 낙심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일은 나만 겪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는 이미 겪은 사람들과 앞으로 겪은 사람들, 겪을 사람들과 지금 겪고 있는 사람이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모두에게 이런 어려운 일들, 낙심을 초래하는 일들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십자가의 길을 간다는 것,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누가 울고 있습니까? 누가 웃고 있습니까? 누가 아파하고 있습니까? 손 한번 잡아주는 것, 그게 믿음의 삶이죠. 오늘 오전에 그렇게 뭐 좀 한번 그런 어려운 이웃을 한번 품어주라고 그랬더니 어느 성도가 나가서 교역자들한테, 우리한테 수박 주스를 보냈어요. 뭐 감사하죠. 그러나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 낙심해서 일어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홀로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를 살아가지 않습니까? 낙심해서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우리 주위에 있지 않습니까? 내버려 두고 우리가 예배가 됩니까? 즐거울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가 이 낙심이라는 주제를 다뤄가면서 우리 자신이 낙심에서 벗어나는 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 우리 곁에 왜 낙심하는지 영문도 모르고 낙심하는 사람, 그 낙심 때문에 날마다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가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고 그리고 그들의 손을 잡아서 이렇게 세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